안녕하세요. 아, 정말 푹푹 찌는 더위에 또 전기세 고지서 보면 한숨부터 나오시죠. 특히 우리 어르신들께는 이 여름철 건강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의 여름 고민을 좀 시원하게 날려드릴 수 있는 그런 알짜 정보들만 꼼꼼하게 모아봤습니다. 저희가 찾아본 자료들 중에는요, 어, 칠십구 세 노년내과 전문의 선생님의 그런 건강 비법도 있고요. 또 삼십 년 경력의 과학 선생님이나 여러 어르신들이 어, 이거 진짜 효과 봤다 하시는 에어컨 없이 시원하게 지내는 지혜, 그리고 정부에서 나온 건강 지침까지 아주 다양합니다. 그냥 물만 마시는 것보다 더 효과적으로 수분 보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또 전기세 폭탄 걱정 없이 에어컨이랑 선풍기, 이거 어떻게 써야 황금 법칙일지 오늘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여름에는 덥다, 목마르다 하면 그냥 물부터 찾게 되잖아요. 근데 정말 물만 충분히 마시면 괜찮은 걸까요? 뭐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나 우리 식약처에서도 그냥 물 말고 다른 것도 권장하는 것 같던데요.
아, 맞아요. 그게 중요합니다. 땀을 흘리면 몸에서 수분만 빠져나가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나트륨, 칼륨 같은 미네랄, 그러니까 전해질이라고 하죠. 이것도 같이 손실돼요. 그래서 그냥 맹물보다는 수박이나 오이, 어우, 수박은 수분이 구십이 퍼센트나 되고 오이는 구십오 퍼센트나 되잖아요. 이런 것처럼 수분 함량도 높고 비타민이랑 미네랄까지 풍부한 식품을 같이 드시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토마토나 참외도 좋고요. 참외도 수분이 구십 퍼센트나 됩니다. 아, 코코넛 워터도 좋긴 한데 그건 설탕이 첨가되지 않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전해질까지 신경 써야 하는 거였네요. 근데 그 칠십구 세 의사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목이 마르다, 어, 갈증난다 이렇게 느낄 때는 이미 몸에 물이 좀 부족한 상태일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럼 대체 언제 어떻게 마시는 게 제일 좋은 건가요?
네, 핵심은 미리 그리고 꾸준히 마시는 겁니다. 갈증을 느끼기 전에요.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시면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딱 시작하시고요. 그 다음부턴 한 삼십 분에 한 번씩 몇 모금이라도 꾸준히 드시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습니다. 혹시 맹물이 좀 심심하다, 지겹다 하시면 오이나 레몬 조각 같은 거 살짝 띄어서 드셔도 좋고요. 아니면 소금을 정말 아주 약간만 살짝 타서 미네랄 보충하는 것도 방법인데요. 아, 근데 이건 고혈압 있으신 분들은 소금량을 정말 주의하셔야 합니다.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해 보시는 게 좋겠고요.
네, 수분 보충 방법 잘 알겠습니다. 미리, 꾸준히 기억해야겠네요. 근데 이제 더위를 피하려면 결국엔 냉방기기를 쓰게 되는데, 아휴, 이놈의 전기세가 무섭단 말이죠.
에어컨, 이거 어떻게 켜야 좀 알뜰하게 쓸 수 있을까요?
네, 전기세 걱정 많으시죠? 우선 집에 있는 에어컨 연멸이나 에너지 효율 등급 라벨 한번 확인해 보세요. 거기에 뭐 인버터라고 적혀 있거나 아니면 제조 연도를 봤을 때 한 이천십일 년 이후 모델이다 싶으면 인버터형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이 인버터형은요, 좀 의외의 방법이 있는데 처음 켤 때 있죠. 그때는 온도를 확 낮춰서 한 십칠 도 정도로 강하게 트는 거예요. 그래서 실내 온도를 빨리 떨어뜨린 다음에 그 다음에는 희망 온도를 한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 정도로 맞춰놓고 그냥 쭉 켜두시는 게 오히려 껐다 켰다 하는 것보다 전기세를 아낄 수 있습니다.
네, 계속 켜두는 게 더 절약이 된다고요? 와, 이건 진짜 생각도 못 했는데요.
네, 맞아요. 특히 잠깐 뭐 한두 시간 이내로 외출하실 때는 끄지 마시고 그냥 온도를 한 이, 삼 도 정도만 살짝 올려두고 나가시는 게 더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에어컨에 있는 자동이나 절전, 스마트 이런 모드들 있잖아요. 그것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고요.
와, 신기하네요. 그럼 그 이전에 나온 모델들, 정속형이라고 하죠. 그런 구형 에어컨은 어떻게 써야 하나요?
아, 정속형은 반대입니다. 그건 필요할 때만 켰다가 끄는 것이 더 낫습니다. 그런데 두 종류 에어컨 모두에게 정말 중요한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바로 필터 청소입니다. 적어도 이 주에 한 번은 꼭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필터에 먼지가 잔뜩 끼어 있으면 냉방 효율이 뚝 떨어져요. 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십오 퍼센트까지도요. 그러니까 결국 전기만 더 막는 주범이 되는 거죠. 청소만 잘해도 전기세 아끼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필터 청소. 아, 이거 정말 귀찮아도 꼭 해야겠네요. 그런데 또 에어컨 바람이 좀 부담스러울 때도 있잖아요. 특히 어르신들은 더 그러실 수 있고요. 혹시 선풍기만으로도 좀 시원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과학적인 방법 같은 건 없을까요? 아까 그 삼십 년 경력 과학 선생님이 추천하신 방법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면서 효과적인 방법인데요. 그 기화열 원리를 이용하는 거예요. 얼음팩이나 아니면 물을 꽁꽁 얼린 페트병 있죠. 그걸 그냥 두면 물이 생기니까 수건 같은 걸로 한번 감싸서요. 그걸 선풍기 바로 앞에 두거나 아니면 젖은 수건을 선풍기 앞에 걸어두는 거죠. 그럼 물이 증발하면서 주변 공기를 시원하게 만들어주거든요. 아, 그리고 이때 팁이 하나 있는데요. 찬 공기는 아래로 가라앉는 성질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얼음팩 같은 걸 바닥에 두는 것보다는 의자 위 같은 약간 높은 곳에 올려두면 시원한 공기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퍼지면서 효과가 더 좋습니다. 대류 현상 때문이죠. 그리고 선풍기 바람 방향은 약간 위쪽을 향하게 해서 방 전체 공기가 좀 순환되도록 하는 게 좋고요.
오, 선풍기 앞에 얼음 놓는 거. 이거 간단하면서도 과학적이네요. 당장 해봐야겠어요. 그럼 이런 냉방기기 말고 집 자체 온도를 좀 낮추는 그런 생활 속 지혜 같은 건 없을까요?
그럼요. 창문으로 들어오는 그 뜨거운 햇볕만 잘 막아도 실내 온도를 꽤 낮출 수 있습니다.
한 삼 도에서 사 도 정도요. 방법은 간단한데요. 창문 아래쪽 절반 정도에 물을 살짝 뿌린 신문지나 아니면 은박지 같은 거 있죠. 뭐 과자 봉지 안쪽 면 같은 것도 괜찮아요. 그걸 붙여두면 햇볕을 반사시켜서 열이 들어오는 걸 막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습도만 십 퍼센트 낮춰도 체감 온도는 이에서 삼 도 정도 내려갑니다. 그래서 제습이 중요한데요. 뭐 비싼 제습기 아니더라도요. 굵은 소금이라 아니면 커피 내리고 남은 찌꺼기 있죠. 그걸 바싹 말려서요. 헌 양말이나 스타킹 같은 데 넣어서 옷장이나 신발장처럼 좀 습기 잘 차는 곳에 두시면 이게 훌륭한 천연 제습제가 됩니다.
와, 마시고 남은 커피 찌꺼기가 제습제가 된다니 이거 완전 재활용 꿀팁인데요? 유용하네요. 집안 환경을 이렇게 시원하게 만들었다면 이제 우리 몸 자체를 좀 시원하게 만드는 방법도 궁금한데요.
네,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그 칠십구 세 의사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방법인데요. 아주 간단해요. 우리 몸에서 맥박이 뛰는 곳들 있잖아요. 손목 안쪽이나 목덜미, 그리고 무릎 뒤 오금 같은 곳이요. 이런 곳에 차가운 물수건을 한 오 분 정도만 대고 있으면 그 혈관을 통해 흐르는 혈액 온도가 낮아지면서 몸 전체가 좀 시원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서울대 의대 교수님 한 분은 특히 목 뒤쪽, 경동맥이 지나는 부분을 냉각하는 방법을 추천하시기도 했고요. 그리고 주무실 때 너무 더워서 잠 못 이루시면 얼린 페트병을 수건에 꼭 감싸서 머리맡이나 발밑에 두고 주무시는 것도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아, 맥박 뛰는 곳을 공략하는 거군요. 이것도 바로 써먹을 수 있겠네요. 근데 사실 여름에는 더위 자체보다 그 온열 질환이 더 무섭잖아요. 특히 우리 어르신들은 정말 조심해야 하고요.
질환은 정말 위험할 수 있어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단 가장 더운 시간대, 보통 낮 열두 시부터 오후 다섯 시 사이인데요. 이 시간대에는 가급적이면 야외 활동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꼭 외출하셔야 한다면 챙이 넓은 모자나 밝은색 양산 꼭 쓰시고요. 아, 양산 안쪽에 물을 살짝 뿌려주면 그것도 기화열 때문에 더 시원하게 느껴지는 팁이 있습니다. 만약에 외출 중에 좀 어지럽거나 두통이 있거나 팔다리에 쥐가 나는 근육경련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요. 그건 몸이 보내는 신호거든요. 즉시 시원한 그늘이나 실내로 들어가서 쉬면서 물이나 이온 음료로 수분을 보충해야 합니다. 근데 만약에 의식이 좀 흐려지거나 쓰러지는 등 심각한 증상이 보인다. 이러면 열사병일 수 있으니 지체 없이 바로 일일구에 신고하셔야 합니다.
네, 온열질환 증상들 잘 기억해둬야겠네요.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여름철이면 또 빼놓을 수 없는 불청객, 식중독도 있잖아요. 이것도 정말 조심해야 하죠.
네, 그렇습니다. 실제로 최근 오 년간 통계를 보면 식중독 환자의 거의 절반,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가 여름철, 그러니까 칠월에서 구월 사이에 집중적으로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식약처에서도 손보구세라는 오 대 수칙을 강조하는데요. 이게 뭐냐면 손 씻기, 보관 온도 지키기, 냉장은 오 도 이하, 냉동은 영하 십팔 도 이하, 식재료 구분해서 사용하기, 특히 날 것과 익힌 것, 칼, 도마 구분, 충분히 가열해서 조리하기, 육류는 중심 온도 칠십오 도, 어패류는 팔십오 도에서 일 번 이상, 그리고 조리기구 깨끗하게 세척하고 소독하기, 이 다섯 가지입니다. 특히 조리된 음식은 만들고 나서 가급적 이 시간 안에 드시는 게 좋고요. 냉장고도 너무 꽉 채우면 냉기순환이 안 되니까 용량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만 채우는 것이 좋습니다.
와, 손보구가세. 기억하기 쉽네요. 오늘 정말 여름철 건강관리부터 전기세 절약까지 정말 알짜 지혜들을 많이 나눈 것 같습니다. 똑똑하게 수분 보충하는 법, 또 냉방기기 효율적으로 쓰는 법, 집안 온도 낮추는 생활 팁, 그리고 온열 질환과 식중독 예방법까지요.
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이 어떻게 보면 좀 사소해 보일 수도 있지만 이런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모여서 건강하고 시원한 여름을 만드는 데 분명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한번 시도해 보시고요. 아, 특히 지병이 있으신 어르신들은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을 실천하시기 전에 꼭 주치의 선생님과 먼저 상의해 보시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혹시 해당되시는 분들은 한국전력의 고효율 가전 구매 비용 지원 사업이나 또 취약계층을 위한 에너지 바우처 같은 정부 지원 제도도 있으니까요. 꼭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런 지혜들이 단순히 올여름 더위를 피하는 것을 넘어서서 앞으로 점점 더 심해질 기후변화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좀 더 건강하고 현명하게 적응해 나가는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다음에도 여러분께 꼭 필요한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시원한 하루 보내세요.